하루의 말씀, 오늘은 신명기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그때 내가 당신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당신들을 지도할 책임을 나 혼자서 질 수 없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불어나게 하셔서 오늘날 당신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주 당신들의 조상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천배나 더 많아지게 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나 혼자서 어떻게 당신들의 문제와 당신들의 무거운 짐과 당신들의 시비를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들은 각 지파에서 지혜가 있고 분별력이 있고 경험이 많은 사람들을 뽑으십시오. 그러면 내가 그들을 당신들의 지도자로 세우겠습니다. 그러자 당신들이 나에게 대답하기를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들 가운데서 뽑은 지혜가 있고 경험이 많은 사람을 당신들 각 지파의 대표로 세워서 그들을 각 지파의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삼았고 각 지파의 지도자로 삼았습니다. 그때 내가 당신들 재판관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당신들 동족 사이에 소송이 있거든 잘 듣고 공정하게 재판하시오. 동족 사이에서만이 아니라 동족과 외국인 사이의 소송에서도 그렇게 하시오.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재판을 할 때에는 어느 한쪽 말만을 들으면 안 돼요. 말할 기회는 세력이 있는 사람에게나 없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주어야 하오. 어떤 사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시오. 그리고 당신들이 판단하기 어려운 것이 있거든 나에게로 가져오시오. 내가 들어보겠소. 그때 나는 당신들이 해야 할 일을 모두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광야의 이스라엘 공동체의 새로운 지도자를 임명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당신들을 지도할 책임을 나 혼자서 질 수 없습니다. 나 혼자서 어떻게 당신들의 문제와 당신들의 무거운 짐과 당신들의 시비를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고초를 말합니다. 실제로 출애굽할 때보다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는 점차 늘어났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천배나 늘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백성의 수가 늘어나면서 훨씬 많은 갈등이 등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도 모세에게 백성들의 지도자를 세울 것을 조언하기도 합니다. 결국 모세는 지도자를 세우기로 했고 먼저 세워질 지도자들의 자격에 대해서 각 지파에서 지혜가 있고 분별력이 있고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각 지파에서 뽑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모세가 그들을 지도자로 세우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각 지파의 대표로 세워서 각 지파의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삼았고 그 지파의 지도자로 삼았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역할은 동족 사이에 소송이 있을 때 재판하는 일과 동족 사이에서만이 아니라 동족과 외국인 사이의 소송에 대해서도 재판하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아주 분명하게 모세는 강조합니다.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재판을 할 때에는 어느 한쪽 말만을 들으면 안 되고 말할 기회는 세력이 있는 사람에게나 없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주어야 하며 어떤 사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판단하기 어려운 것이 있으면 모세에게 가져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말은 곧 비록 백성들이 세운 지도자들에게 재판권을 위임했으나 그렇다고 그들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을 맡은 사람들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들 주변에 있는 세력과 힘에 눈을 돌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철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재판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공평성임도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결코 세력이나 힘이 있다고 해서 그들의 말만 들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약시대에서부터 믿음의 공동체는 지도자를 세워서 함께 운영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통은 초대교회 때에도 그대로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세우게 되지요. 또한 오늘날의 교회에도 여전히 그 전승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제직들이 세워졌고 그 제직들의 손을 통해 함께 운영해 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교회 공동체의 가장 중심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코 사람들의 생각과 판단으로 운영되어서는 안 된다는 원칙이 지켜져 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간혹 문제가 있는 교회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그것은 믿음의 공동체의 원칙을 제대로 지키지 못함 때문임 또한 보게 됩니다. 어느 한 사람의 독단이나 어느 한 부류 또는 세력의 힘에 의해 좌우되는 운영의 모습 때문입니다. 그것은 결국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망각했기 때문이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권한의 주인 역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공동체나 초대교회 공동체나 그리고 오늘날 교회 공동체나 모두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세워진 지도자들의 권한 역시 그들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며 잠시 하나님께서 위임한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언제나 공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 중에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나의 주인은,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 고백이 굳건히 서 있어야 사람들에게, 세력에게, 힘에, 돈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오직 나의 주인이신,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 그것이 곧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